이광희 더불어민주당 청주서원선거구 사 일오 총선 예비후보는 서원아 부탁해 두 번째 공약으로 정치개혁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는 인구 오십 퍼센트 이상이 수도권에 집중된 국가 재난 상태에서 적어도 청와대와 국회만이라도 세종시로 이전해 국가균형 발전을 이끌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첫째, 자치분권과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 청와대와 국회의사당을 세종시로 이전하겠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수도권 인구 집중도는 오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절반이 국토면적 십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 수도권에 모여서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공간 주거 부족의 문제뿐만 아니라 삶의 질의 저하, 지방도시 소멸 등으로 이어지는 국가 위기 상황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권력과 자원이 수도권에 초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국가 재난 상황으로 선언하고 정치권이 나서서 풀어야만 합니다. 대한민국 제일의 과제는 무엇보다 분권과 균형 발전이 되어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죽어가는 지방을 살리기 위해서 청와대와 국회의사당이라도 빨리 이전을 해야 합니다.
그는 이십 대 식물국회를 보면서 지역 유권자 오 퍼센트만 동의하면 무노동 무임금의 현직 국회의원을 소환할 수 있는 국민소환제 시행에 앞장서 일하는 국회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는 선거 연령을 만 십팔 세로 낮춘 데 그치지 않고 청년 정책의 입안자로 참여할 수 있도록 피선거권을 만 십팔 세로 낮춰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두 번째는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추진하겠습니다. 선거를 통해 대표로 뽑았다고 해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다 준 것이 아닙니다. 권력의 주인인 시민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누구든 바로 끌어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일하지 않는 국회의원이 국민의 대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제대로 일하지 않는다면 임기 중 국민들이 소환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헌법 사십육 조에 규정된 의무를 위반하거나 직권남용, 직무유기 등의 위법 부당한 행위를 할 경우 지역구 유권자의 오 퍼센트가 소환을 요구하면 헌법재판소가 소환 사유를 검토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정치인들은 국민을 무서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의 참담한 정치 현실은 국회의원이 국민을 무서워하지 않기 때문에 이십 대 국회가 이 모양이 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피선거권을 만 십팔 세로 낮추어 청년들에게 정치 권력을 주겠습니다. 그동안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유일하게 만 십구 세부터 투표가 가능해 선거연령 장벽이 가장 높았던 나라였습니다. 다행히도 올 사월 총선부터 우리 청년들도 참정권을 갖게 된 것은 늦었지만 환영할 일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청년들의 정치 참여는 제도적으로 가로막혀 있습니다. 가장 좋은 청년 정책은 그들에게 권력을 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학칙 변경 선행과 교실의 정치판화에 대한 우려는 여성의 정치 참여를 제한하던 구태 정치적 시각이라고 치부하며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제도개혁에 대한 구체적 복안을 밝히지 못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저는 어저께 기자회견과 관련돼서 어, 일단 그 기자회견을 잘했다 못했다와 관련돼서는 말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다만 그 이제 저 중앙당, 중앙당에서 정치 뭐 꽂혔다, 무슨 뭐 전략공천을 한다, 뭐 이 부분과 관련돼서는 확인을 해봤습니다. 중앙당에서는 펄쩍 뜁니다. 누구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고, 판단이 있었다면 자신의 판단이었겠죠. 자신의 판단이 아니었으면 지금까지 보좌관만 하고 이렇게 그 남들이 시켜서 일해왔던 것처럼 국회의원도 누가 가란다고 가고 말한다고 이럴 일은 없을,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런 친구도 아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 시도의원들이 그렇게 나섰는데 아쉬운 것은 시도의원들이 나서서 뭐 당원들의 의사는 알겠습니다. 한 번도 그러면 안 찍어주면 되는 거죠. 뭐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그 십팔 세 선거 연령 때문에 학교가 뭐 정치, 사실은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사월 달에 투표에 참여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학생들이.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보는 것 자체가, 그리고 그 정치에 뭐 이렇게 그 기성세대들의 정치판에 휩쓸리거나 기성세대 정치를 배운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기성의 정치를 굉장히 안 좋은 것으로 바라보는 시각에 근거한다고 봅니다. 저는 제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정책 선거하고 발로 뛰고 주민들과 함께 만나고 정책 토론하고 정책 발표하고 자기의 소견을 정확하게 얘기하는 이런 정치들은 가르쳐야죠. 원래 정치는 가르쳐야 되는 거죠. 민주주의는. 그런데 마치 정치가 잘못된 것처럼 하는 그 잘못되어 있다, 그 선, 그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들이야말로 정치 잘못 배우신 겁니다. 저는 그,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피선거권을 준다는 것은 그 우리나라의 사람들을 무지몽매하게 봤었던, 여성들에게 피선거권을 주지 않았었던 천구백십육 년 십팔 년도의 미국의 상황이나 이런 것하고 똑같이 지금 판단하는 겁니다. 선거를 할 권한이 없어. 너희들은 피선거권에 출마할 머리가 의식이 아직 준비되어 있지 않았어 라고 하면서 세금 다 걷고 군대 다 보내고, 그거야말로 저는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청년들에게 무슨 청, 무슨 청년들을 지금 얘기하는 거 가만히 보면 무슨 수혜의 대상, 뭐 무슨 지원의 대상, 이게 뭡니까? 청년들은 그 나라의 미래고 그 나라의 현재입니다.
그리고 청년들에게 그 마치 무슨 뭐 청년 주거 문제, 청년 복지 이게 언제부터 나왔습니까? 청년들은 그거 자, 청년인 상태 자체가 권력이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했지만 왜 정치만은 후진적 수준에 머물러야 하는 것입니까? 이제는 바꾸고 싶습니다. 바꾸어야만 합니다. 오랜 기간 국회에 있었다면서 국민에게 실망만, 실망만을 남겨줬던 분에게 다시 맡기는 것이 아니고 서원구 주민들 옆에 또 단 한 번도 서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덥석 맡길 것이 아니라 지역구 주민들의 한가운데서 믿음직한 정치를, 풀뿌리 정치를 해온 제가 바꿔보겠습니다.